근시퇴행은 이제 저는 뭐 축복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, 안녕하세요, 이성훈 원장입니다. 열 분 오면 그래도 다섯 분 정도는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. 원래 이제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받을 때 근시를 없앤 거예요. 우리가 근시랑 난시를 다 없애서 멀리까지 잘 보게 만든 건데, 다시 근시가 생기는 거를 근시퇴행이라고 합니다. 물론 내가 처음부터 갖고 있었던 그만큼 많이 나타나진 않지만 어, 근시퇴행이 올 확률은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, 이전에 내가 아주 두꺼운 안경을 썼던 각막을 많이 깎은 근시가 많은 각막 자체가 좀 얇은 분들, 각막 두께만 충분하다면 다시 깎아서 내가 다시 멀리를 잘 보게 만들어야죠. 근데 깎을 게 있다, 그럼 깎으시면 되고, 없다, 그럼 그땐 다시 안경을 쓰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. 렌즈 삽입술을 저는 그때 추가로 하는 건 별로 그렇게 권유드리진 않는 편입니다. 저는 재교정 할 때는 기존에 깎았던 양보다 조금 더 좁은 범위를 깎아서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겁니다. 라식 수술을 한번 받았으면 그 다음에는 라식이나 라섹으로만 가능하고, 일반적으로 라식 수술을 했으면 다시 라식 수술로 재교정하고, 재교정이 어렵다 그렇게 되면 라섹으로 재교정, 스마일을 다시 재교정할 수 있는 건 라섹밖에 없어요. 재수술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일반적으로 이게 뭔가 수술이 잘못되지 않았나, 왜 또 교정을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데, 그거는 검사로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심지어 나이가 들면서 백내장이 조금씩 생기는데, 그 백내장이 생기면 또 도수가 변해요. 내가 근시퇴행이 다시 온다 안 온다를 정확하게 알 수도 없고, 아 이게 정말 수술한 그 각막 때문에 근시퇴행이 온 건지, 아니면 내가 백내장 자체가 조금씩 생기면서, 백내장은 연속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뭐 젊은 나이부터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다 생겨요. 그러면서 도수가 변했는데 이것 때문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환자분께서 난 재교정도 안 될 수도 있고 근시퇴행이 난 너무 싫다, 그럼 저희는 오히려 수술을 권유를 안 해드려요. 근시퇴행은 이제 저는 뭐 축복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많이 잘 설명을 안 드리는 부분이기도 해요. 또 다른 안과 선생님들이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, 모든 사람들은 다 노안이 오게 돼 있어요. 안경을 쓰시던 분들은 노안이 오면 안경을 벗고 가까이를 보시면 돼요. 라식 수술이나 라섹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벗을 안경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반대로 가까이를 잘 보려면 돋보기를 쓰시게 돼요. 제가 이제 수술 받은 지 그래도 한 십 년 넘었는데, 저도 이제 노안이 올 때쯤이면 제발 간절하게 다시 근시퇴행이 좀 와서 오히려 가까이가 좀 잘 보이고 멀리는 그때 돼서는 안경을 다시 쓰던지 필요하면 또 렌즈를 끼던지 그런 축복받은 상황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 대 때 수술을 받고 한 십 년 정도 지났다. 그때 만약에 근시퇴행이 생겼다. 그러면 그건 사실 축복이라기보다 다시 깎아야죠. 축복의 확률이 리니지 같은 데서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, 그건 잘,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